자, 그 다음에 삼십 번 문제. 아, 삼십 번 문제가 정점을 찍었어요. 공간도형이라서 이거 좀 빡세거든요. 일단 주어진 거에서 가장 구하기 쉬운 거는 요거 이등변 삼각형이었기 때문에 수직 이등분 한다는 거, 어, 그거 토대로 이제 에이에이 prime M 길이 구하고 이거 삼수선 정리로 에이엠 길이 구해주고, 어, 요게 두 개까지는 이제 스무스한데 그 다음 과정 엠에이비가 이분의 파이다라는 걸 이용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엠비를 이쪽으로 정사영을 내리겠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정사영을 내려야 돼요. 근데 정사영을 내리시고 보면 에이엠비 prime이 수직이거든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리고 비비 prime은 피비 prime에 대해서 수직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얘가 이쪽으로 정사영에서 회전을 해도 아직 수직이 유지가 돼요. 여기서 이 수선의 발을 내렸고 B에서 A 쪽으로 수선의 발을 내렸으면 또 이게 삼수선 정리 또 수직이에요. 그래서 에이엠 B prime 요 B에서 정사영 내린 요 H를 연결했을 때 수직, 수직, 수직 관계니까 여기가 세트로 수직이어서 이게 직사각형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직사각형을 일단 봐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포인트고요.